안녕하세요, 혜라님. 답변 중에 나쁜 에고는 없고 다 예쁘고 귀여운 에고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궁금해서 질문드려요. 여기에서 다 예쁘고 귀여운 에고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인정을 해주면, 여러분이 그 마음을 느껴주고 인정만 해주면 다 예쁜 에고예요. 인정하는 걸 몰라서 혜라님이 그거 가르쳐주는 거지, 그거 받고 인정만 해주면 예쁜 에고죠. 저에게는 공부를 안 했다고, 도망만 친다고, 무능하다고 스스로 내면을 공격하는 아이가 있어요. 우울해서 멍하게 눈빛이 죽고, 그러다 문득 생각이 멎는 시점에는 되는 대로 살아가다 작은 촉발이 일어나면 다시 자기를 혐오하고 공격하고 그 말에 상처받아 많이 우는 아이가 제 내면을 크게 차지한 것이 10년째예요. 노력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노력을 별로 안 해도 잘해야 유능한 것이라는 마음이 너무나 뿌리 깊어요. 어릴 때부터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잘하는 애라는 이야기를 부모님이나 친구들로부터 많이 들은 것이 족쇄가 된 것인지, 흥미 위주가 아니라 시험이나 취업 등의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하면 뱃속에서 거부감이 올라와서 통제되지 않아요. 죽으면 죽었지 억지로 하면 속이 뒤집어지고 정신적으로 과도한 압박감을 받아서 비명을 지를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노력을 많이 안 해도 잘하는 유능함을 포기하면 될 텐데 제가 유능하지 못한 사람으로 살아갈 것이 너무 겁이 나고 인정이 안 돼서 어영부영하다가 결정적으로 이제는 시간이 너무 흘러 노력해도 안 될까 봐 미래가 두려워요. 점점 무능해져서 이제 객관적으로 저 자신을 바라보는 것조차 수치스러워서 힘이 들어요. 지금 아무런 취업 준비도 안 되어 있고 너무 무능해요. 완전 바보 같고 미련해요. 제가 너무 싫어요. 어릴 때는 그럭저럭 인정도 받았고 적당하게 살아왔는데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갑자기 인생을 망쳐버렸다는 죄책감과 실망감에 시달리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손을 놓고 시간만 보냈어요. 이런 저한테도 나쁜 아이가 아니라 이쁘고 귀여운 에고로 볼 수 있나요? 무능하고 어리석어도 괜찮은 건가요? 유능해질 수는 없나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대는 무의식 속의 모든 에고들을 인정을 안 해줬어요. 유능한 에고만 인정하려고 하고 무능한 에고를 인정을 안 해주면 어떻게 돼요? 둘 다 인정을 못하게 되죠. 무능한 에고가 올라올 때, 무능하다는 마음이 올라올 때 나 무능해, 이렇게 무능함을 느껴주고 인정했어야 돼요. 그래 그 밑에 있는 나 유능해 얘가 올라올 텐데 인정을 안 해준 거예요. 그 인정 안 해준 에고가 누구냐? 미움의 에고. 그대는 미워하잖아요. 자기를 미워해. 보세요. 다 트집 잡아. 무능해서 미워. 어? 열심히 안 해서 미워. 고집 부려서 미워. 너 이러이러해서 미워. 계속 미워하고 있어요. 공격하고 있어요. 자기를. 자기 마음을. 그 마음을 그냥 인정하고 느끼면 될 텐데. 응? 그리고 그대 속에 무능함과 유능함 둘 다 다 있는 거예요. 무능함과 유능함을 둘 다 인정을 해주면 그대는 자꾸 지금 헷갈리고 있어요. 무능함을 인정해주면 무능해질까 봐. 아니요.
무능함을 인정해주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무능함을 쓸 때 쓰고 안 쓸 때 안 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대는 질문하겠죠. 혜라님, 무능함도 필요할 때가 있나요? 당연하죠. 그대가 너무나 유능하면 그대 옆에 사람이 없어요. 그대는 좀 도움도 받고 그러려면 무능함을 좀 써야 돼요. 그렇죠? 남자친구한테 나 이거 못하겠어. 이거 좀 따봐. 이럴 때 내가 따줄게. 그리고 뭘 딱 따. 이때 무능함 쓴 거죠? 그런 무능함을 써주죠. 그래서 사랑을 받아. 근데 직장에서는 딱 유능함을 써서 자, 과장님 이거 있습니다. 이렇게 또 유능함을 쓸 수 있게 돼요. 응? 무능함을 인정하면 유능함이 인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능, 유능을 잘 쓰게 되는데 무능한 그대를 인정 안 하니까 유능한 그대와 무능한 그대 둘 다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죠. 응? 열등감을 인정 안 하면 우월감도 인정이 안 돼요. 두 개는 쌍으로 다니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열등감을 쓸 때 안 쓰고 안 쓸 때 쓰고, 우월감을 안 쓸 때 쓰고. 아빠 앞에서 막 잘난 척해. 내가 더 잘났어 아빠보다. 그럼 혼나죠. 직장 상사 앞에서 잘난 척해. 우월감 써. 혼나죠. 그때는 열등감을 써줘야 되고, 일을 할 때는 우월감을 써줘야 되고. 쓰고 안 쓰고 어떤 마음이든 인정만 하면 그렇게 다 쓸 때 안 쓸 때 구별만 하면 다 유능하고 우월하고 예쁜 마음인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사랑받고 싶은 마음도 예쁜 마음이죠. 사랑받고 싶은 마음. 쓸 때 안 쓸 때 구별을 못하면 미운 마음이 돼요. 예를 들어 어떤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마음 올라왔어. 그 남자한테 부인이 있어. 그런데 가서 그 부인 앞에서 나 사랑받고 싶어요. 이래 보세요. 머리카락 잡히지. 유능함도, 그렇게 그대가 좋아하는 유능함도 그 유능함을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으면, 쓸 때 안 쓸 때 구별 못하고 쓰면 없는 이만 못한 거예요. 그대의 직장 상사한테 가서 나 유능하거든요 하고 막 써. 적당히 무능함을 써줘야 이쁨을 받는데. 그렇죠? 어떤 마음이든 그대가 아무리 못나고 나쁜 마음이라는 것도 그대가 인정만 해주면 다 쓸 때가 있어. 옛말에 우리 조상님들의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개똥도 보약이다. 쓸 때 쓰면. 그렇죠? 그래서 개똥도 쓰려면 없다. 이 얘기는 뭐예요? 다 쓰일 구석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구석이든. 이 천지간에 쓸모없는 마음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대는 이거는 쓸모있고 이건 쓰고 분별하면서 어떤 마음을 버리고 어떤 마음은 집착하고, 이게 미움이야. 다 인정하고 그 마음 느껴야 돼요. 유능함. 나는 유능한 여자예요 할 때 유능함 느끼고, 나는 무능한 여자예요. 무능함 느끼고 해야 돼요. 저는 유능함만 느끼고 무능함을 버린 사람이 아니에요. 둘 다 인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누가 뭘 물어볼 때 모르면 나 몰라. 이것도 쓰고, 알면 나 이거 알아 얘기해주고. 내가 무능해야 될 땐 무능해요. 나 무능해. 나 좀 도와줘. 네가 유능하니까. 이것도 쓸 줄 알고. 나 유능해. 내가 할게. 이것도 쓸 줄 알고. 시의 적절하게 내가 써야 될 때 쓰고 안 써야 될 때 안 써요. 너무 유능해서 자기가 다 해버리면 제자를 키울 수가 없어요. 적당한 선으로 무능함을 써주면서 그걸 자꾸 가르쳐줘야 돼요. 부모가 너무 유능하면 자식이 어떻게 되죠? 무능해져요. 나이 40 먹었는데도 계속 돈을 대줘봐. 애가 돈을 버나. 적당히 무능해줘야, 무능할 때 무능해줘야 어린 시절엔 돈 벌어서 유능함으로 아이를 가르치고, 나이 먹으면 부모가 적당히 무능해져야 아이가 돈을 버는 유능함을 쓰는 거예요. 분별하면서 어떤 마음은 나쁘다고. 그게 미움이에요. 그대는 예쁜 에고죠. 근데 그 예쁜 에고를 인정해서 예쁜 에고로 만들진 않고 자꾸 미운 에고로 만들어. 인정을 안 해주죠. 인정하세요. 느껴주세요.